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크레스티드 진마또입니다. 오늘은 꽤나 특별한 곳에 왔는데 오늘은 야외에서 촬영을 합니다. 오늘은 어디를 갈 것이냐, 바로 다 눈치채신 분들도 있으셨겠지만, 네, 마이 다윗인 팀원들 중에 저번에 영상 올렸는데 그 팀원들 중에 휘핑크림님 사육방에 저희가 왔습니다.
자, 휘핑크림님 사육방에 왔는데, 원래 그 진마또님은, 휘핑크림님은 근데 저기 릴리가 전문인데 원래 릴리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으셨잖아요.
네, 예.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가 뭡니까?
모든 morph들은 릴리하고 결국에는 콤보가 됩니다.
예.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지금 그 며칠 전부터 자꾸 휘핑크림 집에 가고 싶다. 그래가지고 지금 우리가 일단 그 릴리를 하나, 이쪽 보시죠.
네.
릴리를 하나 입양을 하려고 연락을 드리고 그러고 방문을 하게 됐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그 제가 생각할 때는 릴리를 입양하려는 목적보다 휘핑크림님 미모를 직접 보고 싶어서 <laughs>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솔직히 저는 좀 들거든요.
네.
예. 거기에 대해서 한 말씀 해보시죠.
아, 여러분.
예. 예. 여기 보고 <laughs> 말씀하세요. 예.
여러분, 그니까, 있어요.
예. 예.
일단은, <laughs> 네, 일단.
일단 들어갈까요? 예. 자, 너무 쑥스러워하지 마시고 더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예.
예. 자, 일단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들어가서 다시 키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휘핑크림님의 사육방에 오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되게 퓨어 화이트한 개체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되게 성체인데도 퓨어 화이트가 있고 노란색만 조금 남아있는 상태를 보실 수 있는데, 이런 게 진짜 고퀄이거든요. 릴리 중에선.
아, 예쁘네요, 릴리가.
근데 전체적으로 다 이뻐요.
릴리가, 휘핑크림 릴리가 아주 하얗고 예쁩니다.
네. 이 친구도,
그 친구도 한번 볼까요? 숨어있네, 얘는.
얘도
얘도 예쁘네요.
애긴데도 굉장히 이뻐요. 얼굴도 되게 하얗고.
도살도 두툼하고.
네.
이 친구는 이제 프라푸치노 친구인데,
아, 프랍.
아, 프랍이구나. 프랍도 이쁘네요, 여기는.
이런 아이.
프랍도 풀 커버네.
<laughs>
우리가 또 프랍이 있어가지고.
<laughs> 근데 여기는 릴리도 그렇고 다 하얀 거는 다 이쁘네.
얘네들은 지금 다 암인가요?
네네, 보여드린 친구들은 다 암컷 친구들.
아, 예. 자, 우리는 오늘 암컷을 데리러 왔습니다.
데리러 오기로 했습니다.
<laughs>
이쪽이 잘 보이네.
오.
이런 아이들은 이제 좀 작고 예쁜 친구들이라서.
작고 예쁜 애들.
오.
작고 예쁜 애들.
이쁘네.
오, 진짜. 뭔가 되게 뽀얗다.
이런 아이들도 추천드리는 친구고요. 그리고 요런 친구. 이 아이도 되게 예쁜 아이.
얘도 이쁘네.
와.
우리 진마도님 딱 보자마자 원래 눈에 들어오는 애들이 있죠, 항상.
네. 항상 있죠.
예, 딱 들어오는 애가 나도 하나 있거든요.
예, 예.
어떤 게 딱 들어와요, 눈에 들어오는 애?
저는 일단은 요 친구가, 네, 하나요?
요 친구 하나 더 뽑으면.
너무, <laughs> 너무 많아서 뭘 골라야 될지.
<laughs>
저는 얘.
얘요?
예.
아, 요 친구 너무 예쁘죠?
예. 예, 저는 얘가 눈에 딱 들어왔어요, 얘가.
얘도 이쁘네.
네, 이 친구 손에 올려서 보여드릴게요.
예. 예. 아, 예쁩니다. 예.
<laughs> 이 친구 바로 아마 메이팅도 가능할 거예요.
예. 웨이팅도 가능하대.
오, 배란도 왔네.
네.
이 친구 딱 예쁩니다. 좋아요.
혹시 그 친구는 아빠가 어떻게 돼요?
이 친구요?
네네.
아, 이 친구는 그 사진으로 한번 보여드려요.
아, 사진으로?
아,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후보군은 요 둘로 좁히죠.
네. 네, 후보는.
예, 우리는 항상 빨리빨리 깔끔하게. 예.
아, 너무 빠르게 <laughs> 결정해 주시는데.
예, 처음에 딱 보면 보이는 게 있거든요.
네. 아, 네.
그러면 우리는 항상 그런 식으로 딱 해서 후보군에서 빨리 좁혀서, 예.
아, 이 친구가 이제 부개체예요.
아, 부개체?
오, 부개체인.
네.
와.
어우, 멋있다.
<laughs>
멋있어, 멋있어. 부개체.
이름이 있나요?
네, 이 친구 이제 데이지라는 친구예요.
데이지.
아,
네.
아, 데이지라는 친구.
데이지 알아.
네.
데이지 알아. 데이지 되게, 되게 이쁜 애였는데.
<laughs> 그래서 요런 아이들 추천드리고 싶고, 또 추가로 보여드릴 친구가,
추가로. 추가로.
보니까 백야가 되게 유명하던데.
아, 맞아요. 백야 베이비들 중에 좀 예쁜 친구들.
아, 이따 이거 끝나고 우리 메인 애들 잠깐만 보여주세요.
아, 네네, 그럼요.
응, 진짜.
예. 그래도 이거 영상 나가려면 휘핑크림이 메인 애들 좀 보여줘야죠.
<laughs> 아, <laughs> 맞아요. 이 친구.
오, 얘도 진짜 뽀얗다.
이런 친구.
얘도 이쁘네.
1차가 되게 올라가 있다. 이런 게 되게 고퀄인데.
<laughs>
1차가 3차가 올라가 있죠, 그래서.
아, 3차. 어? 얘 수컷이에요?
암컷, 예.
암컷인데 가끔 이렇게 성질내는 친구들이 있어요.
예. 아,
<laughs>
아,
암컷인데 이렇게 모르는구나.
네.
이 암컷도 가끔 다른 암컷한테 좀 mating 시도하는 암컷들이 종종 있거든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래서 얘 수컷도 아닌데 왜 mating call을 하지? 이런 애들이 점점 이렇게 종종 있어요.
우리 집 강아지랑 똑같네.
<laughs> 우리 잠깐
우리 집 강아지. 자, 그러면 후보군을 이렇게 3명으로 줄이죠? 예, 3명 줄이고 나머지는 이제 좀 애들 또
세 명으로 일단.
네, 넣어드릴게요.
넣어놓으셔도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이게 느낌이 있어요. 딱 보자마자 오, 얘는 너무 이쁘다. 딱 느낌이 와요. 필이 와요, 딱.
어차피 우리가 필요한 애들은 성체고, 저희도 릴리 어렸을 때부터 한 마리 키운 게 있거든요. 근데 걔가 알도 너무 잘 낳고 너무 좋아요.
아, 네. 네. 릴리 친구들이 이제 어떤 morph랑 섞어도 좀 이쁘죠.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저 그만 아까 밖에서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tri가 되게 많은데, 예,
예.
아,
예, 지금 릴리하고 카프하고 해서 나온 애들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릴리에다가 우리 tri를 좀 접목시켜도 괜찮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오, try.
그래가지고 예, tri가 좀 많아서 그래서 우리 아들이 굳이 릴리는 휘핑크림님 집에 가서 사야
음, 네. 아, <laughs>
아,
된다.
아이, 감사합니다.
예,
그때 행사 때도 한번 뵀던 것
아, 맞아요,
예, 행사 때 봤어요.
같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아유, 아유, 기억하고 계셨네.
그래서
<laughs>
왔습니다, 제가.
아이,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먼 길 방문해 주셔서.
아니, 이 정도는 가깝습니다. 우리 하도 많이 돌아다녀가지고, 예, 이 정도는 한 시간 반, 2시간 거리는 충분히 가깝습니다.
아, 진짜요? 와우, 그래도 진짜 멀리서 와주셨네요.
예. 예. 그래서 여기 끝나고 또 저기 신도시 오늘 오픈하잖아요.
아, 오늘 오픈 날이라서, 네.
거기도 한번 들려보려고요, 또.
아, 진짜요?
예.
너무 재밌으시겠다.
예, 온 김에 또 가야지.
네.
예.
그쵸. 이게 또 여기서 신도시가 그렇게 멀지 않아서, 네.
예. 예, 멀지 않더라고요. 이제 그래서 온 김에 가면 딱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얘 데리고.
아이, 감사합니다.
와, 근데 릴리가 이게 진짜 뽀얗다, 뭐가. 와.
자, 그러면 일단 잠깐 끄고, 여기 셋 중에 일단 정하고,
일단은,
네.
일단 잠깐 끄겠습니다.
네.
이 친구 예쁩니다, 아주.
네.
색감도 너무 좋고, 예, 아, 너무 예쁘네.
네.
자, 마토씨, 우리 오늘 결정한 개체 한번 보여줍시다.
네, 네, 네. 자, 결정한 개체인데, 아이고.
예.
자,
자, 우리 오늘 데려가기로 한 결정한 개체.
일로 와.
자, 이 친구 암컷이고요.
네,
예, 아주 예쁩니다. 이 친구로 데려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결정을 했습니다. 에이프릴이에요?
네, 맞아요.
이름을 잘하네.
어.
이런 친구.
아, 아주 예쁩니다.
야, 역시 뭐 에이프릴은 얼굴까지 아예.
예, 색감도 좋고. 또 예쁜 애 하나 한번 좀 보여주세요.
네.
네, 여러분, 저희가 이렇게 휘핑님의 사육방에 들려서 이렇게 이쁜 아이도 저희가 지금 입양을 해왔는데요. 아, 일단 들어가서 느낀 점은 굉장히 깔끔합니다. 굉장히 뭐 깨끗하고 굉장히 뭐라 해야 되지? 바닥도 깔끔하고 되게 네, 청결하고 네, 맞죠.
청결하고 일단 너무 친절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그 안에서 그 부모님하고 같이 계셔서 이렇게 좀 큰 소리로 못 했잖아요.
예, 예.
조용조용하게 하긴 했는데 좀 쑥스럽기도 하고 해서 좀 우리가 그리고 지금 브리더님 인터뷰를 이쪽 보세요.
네, 맞습니다. 맞아요. 네.
브리더님 인터뷰를 처음 하는 거죠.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조금 조용조용 했는데 다음번에는 좀 저희들이 다른 브리더님하고 좀 재미있게도 한번 찍어보고 그리고 어때 한번 방문하니까 어때 미인이신가요?
네.
어? 얘기해 주세요. 예, 예, 이제 소원 풀었죠?
예, 그래도 미인입니다. 네.
소원 풀었죠? <laughs> 자, 이제 마무리 하시죠.
예, 예, 마무리.
아, 너무 이렇게 쑥스러워하면 더 진짜 같잖아요.
아, 알겠어요.
예, 자, 마무리. 자.
자, 여러분, 지금
아, 우리 어디로 가죠? 이제 여기서 갈 곳 이제 또
다음 편은 바로 크레 신도시
크레 신도시가 지금 저기 확장 오픈했죠?
오픈했습니다.
예, 거기로 여기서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